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3천만원 이하의 비교적 소액에 나온 토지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농장으로 활용을 하시기에 아주 괜찮은 땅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매전면 금천리입니다. 마을 뒤편으로 한 500m가량 올라가면 본 토지가 나옵니다. 영상에 나오는 빨간 선으로 표시한 부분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약 107평입니다. 107평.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입니다. 땅 바로 뒤에 국유지가 붙어 있어가지고 한 100평가량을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폭 2에서 3m 정도의 포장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길에서는 약간 올라앉아 있습니다. 현재는 감나무를 12여 그루 재배를 하고 있는데 딱히 농막을 놓지는 않고 농기구 보관하는 창고만 한 평이 채 안되는 창고만 한 동 가져다 놨습니다. 필요하실 경우에는 체류형 쉼터나 농막을 설치를 하시면 되고, 전신주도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전기인입은 편리합니다. 그리고 나무가 좀 드문드문 심어져서 여유 공간이 많다 보니까 다른 작물들도 충분히 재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차로 1시간 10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괜찮아 보이는 땅입니다. 전체 매매 금액 2,700만원입니다. 2,700만원. 3천만원 이하의 비교적 소액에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땅이라서 주말 농장으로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